삼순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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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순아. 진이가 왔어. 삼순아, 삼순, 삼순아. 삼순이 똥 누러 갔네. 삼순아, 삼순이 이리 오세요. 삼순. 오, 삼순이 왔어. 아이고, 우리 삼순이가 왔어. 아이고, 이쁘라. 이제 말 다 알아듣고 부르면 오는데 이제 헤어지는 거야, 우리 삼순이랑 내일 되면. 어떡해, 삼순아. 응? 또리 오빠랑 이모랑 어떡해? 삼순아. 응? 이모 많이 슬프네. 삼순이랑 정들자 이별이네. 응? 정들자 이별해야 돼. 삼순아. 아이고, 우리 이쁜 삼순아. 손도 주나. 손도 주고. 응? 골골골거려요. 골골골거려요. 응? 헤어져서 너무 아쉽다, 삼순아. 삼순아, 아빠 말 잘 듣고 오빠들이랑 잘 지내? 응? 아이, 이쁘라, 우리 삼순이. 내일 가는 걸 꼭 아는 것 같네, 우리 삼순이가. 응? 삼순아. 아이고. 응? 우리 똑똑한 삼순이. 응.
삼순이 내일 되면 간대요. 또리 쫄랑쫄랑 쫓아다니는 삼순이 없어서 어쩌노? <laughs>
너는 어디에 있을까? 어디서 무얼 할까?
또라.
난 궁금해. 왜 이렇게 설레일까?
또리는 아이한테 안 하지?
내 마음 말해볼까?
<laughs>
지금은 어디 있을까?
또라,
다른 누굴 만날까?
또라.
찾아갈까? 난 더 이상은 못 참겠다. 고백을 해볼란다. 좋아할 테다. 네 달콤한 향기에 취해볼란다. 우리 같이 한잔할까? 오늘부터 너를 꼬셔볼 테다.
아야 하면 안 돼요. 또리, 삼순이 아야 하면 안 돼요.
너도 좋아할 테다.
삼순이 얼마나 소중한데 아야가 하면 안 돼요.
내 매력 속에 빠져들 테다.
또리 힘이 세서.
나는 어디에 있을지, 어디서 무얼 할지 안 궁금해.
또리 삼순이만 보네.
왜 이렇게 관심 없어? 네 마음 말해줄래? 지금은 어디 있을지, 다른 누굴 만날지 찾아올래? 난 더 이상은 못 참겠다.
좋아하는 사람.
질투를 내볼란다. 좋아할 테다. 네 달콤한 향기에 취해볼란다. 우리 같이 한잔할까? 오늘부터 너를 꼬셔볼 테다. 나도 좋아할 테다. 내 매력 속에 빠져들 테다. 하루 종일 네 생각만 하고 손잡는 상상도 하고 좋아한단 말하는 연습도 하고 고백할 테다. 좋아할 테다. 네 달콤한 향기에 취해볼란다. 우리 같이 한잔할까? 오늘부터 너를 꼬셔볼 테다. 나도 좋아할 테다. 내 매력 속에 빠져들 테다.